그, 그때 상담을 오신 거예요. 그러나서 바로 집사님이 예배를 드리셨잖아요. 아, 그런데 참 신기하게 집사님이 예배를 참석했을 때 사실은 첫 번째, 두 번째 참석하시고 나서 정말 많이 자유케 됐어요. 아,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아, 아마 집사님이 그랬을 거야. 아, 이거구나 라고 하면서 아, 이제 내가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내가 이 땅에 삶이 버거워도 이겨낼 수 있겠구나. 내 문제가 내 문제가 아니고 방해하는 세력이 있었구나. 주님만 붙잡으면 어, 나도 이겨낼 수 있겠구나라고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행복하죠. 그때는 이혼하려고 오셨고 그때는 자살까지 하려고 사실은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오셨어요. 아니, 원래 얌전한 분이 아닙니다. 어, 나는 굉장히 우울한 기질로 와갖고요. 그래서 제가요, 직접 직선적으로 그냥 얘기했어요. 봐주지도 않고 얘기 듣지도 않고 그냥 직선적으로 쏴 붙였어요. 그렇죠. 왜냐 그렇지 않고는 못 살리겠더라고요. 다 들어주다가 안 되겠더라고. 그런데 제가 금요일날 끝나고 그 다음 주에 뵀을 때, 와, 이분이 이렇게 활달하신 분이야? 이렇게 쾌활하고 명랑하신 분이네. 근데 삶이 굉장히 힘들고 찌들어서 자기 본분을 자꾸 잃어버린 거예요. 자기 어떤 성격이나 그 부분들을. 그런데 참 고무적인 게 뭐냐면 이게 삶은 남편의 삶은 여전히 똑같죠? 남편은 여전히 똑같아요. 환경은 여전히 똑같다고. 근데 그때는 못 이기고 지금 이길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다 남은 좋겠다, 다른 사람 좋겠다. 여러분요, 다 똑같아요. 다 힘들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주님 내 안에 생명을 주셔서 그 영혼들을 변화시켜. 그게 이 땅에 나에게 주어진 삶이죠. 어떻게 합니까? 그 삶을 내가 감당해야죠. 근데 하나님이 왜 나의 삶을 이렇게 버겁게 하셨을까? 왜요? 그렇죠. 하나님 나를 지금 힘들게 하는 요소가 있는 거예요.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힘들어하는 그 과정이 있죠. 내가 남편을 위해서 주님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 과정이 있죠. 그럼 분명하게 뭐 때문에 그러냐면 열매 때문에 그래요. 그냥 편안하게 열매를 맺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 때문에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는 과정 속에 있는 거예요. 이제는 회복이 숨 좀 쉴 것 같고 그쵸, 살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 벌어져서 어쨌든 지금 요 상황까지 왔잖아요. 앞으로 더 가겠죠. 이제는 지긋지긋한 그런 뭐 자식도 말 듣겠지. 진짜 말도 들어요. 자식도. 자식도 분명하게 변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변해져가 있어요.
왜요? 내 안에 있는 생명 때문에 그래요. 생명은요, 우리 안에 생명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 사람들을 생명을 나눠줌으로 변화시켜 주잖아요. 그 요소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 안에 생명이 가득해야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갖고 있지만은 않아요. 생명은 흘러가게 돼 있어요. 근데 그 흘러가는 게 내가 그냥 평상시에 자녀랑 대화할 때, 평상시에 남편이랑 대화할 때, 평상시에 내가 숨만 쉬더라도요, 생명은 분명하게 흘러가게 돼 있어요. 생명이 고여있다라는 얘기는 그건 생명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내 안에 생명이 있는데 내가 변화되지 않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변화되지 않는다? 그게 거짓말인 거예요. 생명이 있으면 분명하게 흘러가요. 그래서 내 안에 생명이 있는데 대인관계가 나쁘고 내 안에 생명이 있는데 나만을 생각한다? 그건 생명이 아니에요. 신기루처럼, 신기루처럼 생명인 것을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주를 추구하니까, 이렇게 봉사하니까 생명이겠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찾아요. 신기루가 보여요. 딱 가서 그냥 그 연못에 물속에 확 들어가서 수영하고 싶은데 다이빙했어요. 근데 연못입니까? 아니잖아요. 그건 신기루잖아요. 그러면 생명이 있기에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생명이 있기에 내가 변화되고, 생명이 있기에 내 주변 사람이 변화되고, 생명 있는 교회는 성도들이 변화 안 될 수가 없어요. 왜요? 그건 우리 게 아니에요. 생명은 주님의 것이에요. 생명은 뭐라고요? 주님의 거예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순종이 안 된다? 생명이 없어 그러는 거예요. 예수를 추구하지 않아서 그래요. 예수를 추구하면 생명이 안 생길 수가 없어요. 예수를 추구하면 생명이 생겨요. 육체적인 변화, 혼적인 변화, 내 삶 속에 분명한 변화들이 혁혁하게 일어나야 정상인 거예요. 사실. 이 시대 수많은 그 기독교인들이 나의 구원, 나의 구원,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까, 여기에만 관심이 있죠. 생명이 아닙니다. 생명이 있는 자는요, 나의 구원에 대해서 신경이 안 쓰여요. 왜요? 아, 내가 표가 있는데 왜 신경 쓰이냐? 주님이 인쳤는데 왜 신경 쓰이냐고요. 오직 뭐에만 관심 있는지 아세요? 인쳐지지 않은 자들에게만 관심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들도 나처럼 인을 쳐서 하나님의 사람이 될까? 내가 인을 치는 게 아니죠. 내가 복음을 전함으로, 내가 생명을 전함으로 하나님은요, 생명 있는 곳에 역사하거든요. 하나님은요, 그 사람에게 생명이 들어가면 그때부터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그분의 사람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우리는 뭐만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생명만 나눠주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누가 해? 그 안에 복음의 씨앗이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누가 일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주님이 천사들을 사용하셔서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환경, 그 작업들을 하는 겁니다. 생명 있는 자는 그들에게 계속적으로 생명만 흘려보내면 돼요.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 어우, 앞집을 전도하기 위해서 소고기 전도법 그런 거 있더라고요. 매주 소고기를 갖다 주더라고요. 매주 소고기 전도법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죠? 그는요, 소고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소고기 때문에 우리 육체나 우리 마음이 열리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게 소고기를 갖다 줄 정도로 그 영혼을 향한 그 마음가짐, 자세, 태도, 뭔지 알겠습니까? 하나님 어떻게든 저 영혼을 구원시켜야 됩니다라고 하는 것들이 뭐 한 거죠? 상달이 된 거죠. 어쨌든지 간에 뭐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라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생명이 흘러간 것 때문에 그래요. 봐요. 생명이 흘러가지 않고 육적으로 그걸 관계 속에서 나온 사람들은요, 생명을 지속적으로 공급받지 못하면 항상 뭐예요? 떨어져 나가죠. 또 한 가지, 생명은요, 공급되더라도 내가 원하지 않으면 그건 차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우리 소관이 아니니까 우리는 지속적으로 생명만 뭐예요? 흘러보내면 주님의 때 그 영혼에게 틈새가 있을 거 아닙니까? 틈새가. 그 틈새를 파고들어서 아버지의 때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부분들이다. 나를 통하여 생명이 흘러가야 되니까. 심지어는 내 남편한테도 오해를 받는 거예요. 내가 생명을 채워야 그 영혼들에게 생명을 나눠줄 수 있을 텐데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지 않고 예배드리지 않는데 어떻게 생명이 내 안에 채워지겠냐고. 내 말에 영향력이 생기기 시작해야 돼요. 근데 생명이 있으면요, 나도 모르게 내 말에 영향력이 있어서 사람들이 내 말에 귀를 기울이게 돼 있어요. 그 중심과 그 자세, 그 태도 때문에 예배 시간에 기도할 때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와 주셔서 그 간구하는 시간에, 간구하는 세계 안에 생명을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간구하는 시간에. 내가 주를 찾는 시간에 생명이 내 안에 차곡차곡 쌓이도록 주님이 도와주시는 거라고요. 정말 여러분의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구할 때, 그럴 때요, 여러분 속에 여러분도 모르는 순간에 생명이 충분해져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는 순간에 영향력이 생기는 거예요. 머리 굴리지 마시라고. 머리 굴리지 마시라고. 순수하게요. 순수하게. 우리가 기도할 때 머리가 복잡해서 머리 굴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생명이 안 들어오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 구조가. 단순히 그 메시지를 가지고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단순히. 단순히 주님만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뭐지? 라고 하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생명이 들어와 있어요. 아직까지 가야 될 길 많이 있지만 시간이 지나보세요. 그럼 시간이 지나서 열매가 안 나타난다면 정말 정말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돼요. 우리 자신을. 생명이 있으면 열매를 분명하게 안 맺을 수가 없어요.
분명히 나타나. 물론 기복은 있어요. 기복이 있죠. 우리가 언제 뭐 매번 어떻게 충만할 수는 없잖아요. 기복은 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열매들이 나타나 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본인이 알죠? 안 돼요. 알죠? 알아요, 본인이. 알아요. 교만한 게 아니고요. 사실인 거예요, 이건 사실. 알겠습니까? 이거 교만이 아니에요. 뭐라고요? 사실. 아니, 내가 지금 내 호주머니에 돈 십만 원 있어요. 이건 사실이야. 그래서 사실이기 때문에 나 돈 십만 원 있어. 내가 너에게 대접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거짓말이 아닌 사실. 그 십만 원 있기 때문에 사람에게 밥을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없는데 내가 사줄게 그러면서 어떻게 누구만 봐요. 생명이 없는데 다른 사람이 사주기만을 바랄 때가 있잖아요. 그건 사실이 아니고 거짓말이잖아요. 생명이 있는 건요, 사실이에요. 사실이라고. 제가 생명이 많다 적다 제가 판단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변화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생명이 없다면 여러분 변화가 안 되지 당연히. 그냥 종교인으로만 남는 거예요. 종교인으로만. 내가 소경이 돼서 여러분 더욱더 소경이 되는 거예요. 나도 지옥 가야 될 자식인데 나만 안 가고 여러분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추구하는 이유가 거기 있다고. 배나 더 지옥의 자식이 되게 한다니까, 누가복음에 있는 것처럼. 지식의 열쇠는 있어요. 지식의 열쇠는 갖고 있어. 어떻게 하면 천국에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 누가복음 십일 장에 찾아보겠습니다. 십일 장 오십이 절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그러잖아요. 지식의 열쇠는 있어요. 성경 얘기를 하고요. 설교를 얘기하고 성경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뭐예요? 생명이 없기 때문에 막는 거예요. 생명이 없다는 얘기는요, 사망이 있는 거예요. 중립은 없어요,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그 사람 안에 지식의 열쇠는 있어도 그 지식의 열쇠가 생명이 되지 않고 사망이 되기 때문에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는 결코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우리가 주님을 추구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라고. 그렇게 외쳐야 되는 이유가 거기라고요. 왜요? 그분을 추구해야 우리 안에 생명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내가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생명이 있기에 그 생명이 나를 통하여 흘러가기 때문에 내가 변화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목회자가 설교를 통하여 생명이 흘러가기 때문에 성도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목회자의 생명이 아니고요. 목회자 안에 있는 생명이에요. 그건 주님의 생명 때문에 그런 거라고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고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되고 이를 평생 그래야 된다면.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화 있을진저 십육 절에 눈먼 뭐라고요? 눈먼 인도자예요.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에 금으로 맹세하면 지키라 라고 얘기하잖아요. 눈먼 인도자예요. 눈먼 인도자. 여러분, 바리새인이 되고 싶어서 바리새인이 되고 싶은 게 아니고요. 이 시대에 주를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바리새인이 돼요. 바리새인들은요, 성경 너무 잘 알았잖아요. 이 시대 시대를 분별하지 못해서 우리가 타협하는 게 아니고요. 이 시대에 주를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시대가 분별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타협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의 상황들, 세상 돌아가는 거, 지금 한국 상황 아시겠죠? 백신 문제, 기타 등등의 문제들. 시대를 분별을 하지 못해서 우리가 타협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속한 게 아니라 주님을 추구하지 않아서 시대의 시세를 분별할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세상과 타협하는 거라고요. 우리는 시세를 분별할 수가 없어요. 그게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타협하는 거예요. 지금 힘드니까. 먼 훗날을 못 보는 거죠. 적어도 이, 삼 년 후를. 지금 내가 당장 예수 믿으면 당장 내가 할렐루야 하면서 성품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확 나타나는 거 맞습니까? 우리도 정말 내 안에 생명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나도 모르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돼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요? 마찬가지의 사단도 동일하게 전술과 전략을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는 거라고요. 이 마지막 시대에 더더욱 더더욱 주를 추구해야 돼요. 성경을 추구하는 이유는, 성경을 연구하는 이유는 주님 때문에 그래요. 그분을 더욱더 추구하려고. 성경을 알아서 이 시대를 분별하는 게 아니고요. 성경을 알되 그것이 지식의 열쇠가 아닌 생명으로, 성경 단어 하나하나 자체가 누구에 대한 얘기예요? 예수님에 대한 얘기. 성경 하나하나는 다 예수예요. 예수. 예수를 추구해야 이것이 지식의 열쇠가 되지 않고 생명의 열쇠가 돼요. 그리고요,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이 내 안에 생겨서 주님의 신부이자, 왜? 주님만을 추구하니까 주님의 신부가 되겠죠. 그렇죠? 세상에 어떤 유혹, 핍박이 와도 이겨낼 수 있는 용사가 되는 겁니다. 그냥 이겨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겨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생명이 있으면 흘러갑니다. 생명이 있는 곳에는 변화가 돼요. 사막에 물이 있으면, 광야에 물이 있으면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요. 물은 생명의 젖줄이죠. 예수가 생명의 젖줄입니다. 길가라도 변화돼요. 돌짝밭도 변화돼요. 가시밭도 변화돼요. 근데 옥토가 되면은요, 변화가 아니라 열매가 나타나요. 열매가.
그 가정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지만 길가밭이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내 남편이 길가밭이라도 라고 그것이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 내가 인위적인 방법이 아닌 내 안에 생명을 채워서 저 길가밭이 조금씩 조금씩 옥토가 되게 해달라고, 그 가능성이 있게 해달라고, 그 길가밭이 쪼개져서 생명의 물길이 흘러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시면 돼요. 우리는 어떻게 돼요? 예, 생명을 추구하세요. 주님만 추구하세요. 막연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실제입니다. 주님만 간구하는 게 막연한 게 아니고 실제예요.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요? 보이지 않아도 실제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가장 배고플 때는요, 밥 한 톨도 맛있어요. 밥 한 톨도 허기를 면하게 해요. 우리가요, 주님에 대한 갈급함이 없고 주님에 대한 그런 갈증이 없기 때문에요, 그분이 실제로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 생명이. 그리고 뭔지도 몰라요. 보잘것없는 예수 그리스도. 보잘것없잖아요. 나사렛에서. 뭐 선한 것이 나올 수 있어요? 돈 많은 청년도 아니에요? 목수예요? 외양은, 사진상의 외양을 절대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거 속는 거에 미혹이에요. 아, 예수님, 그렇지 않아요. 정말 볼품없어요. 정말 보잘것없어요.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아무 흠모할 만한 그저 조건도 갖추지 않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였다. 근데요, 제자들도 알아봤고 수많은 여인들도 알아봤어요. 그분이 구세주고 그분이 생명이라는 거. 왜요? 생명을 갈급했다고요. 주님 자신을 갈급했단 말이에요. 아무 흠모할 만한 외적인 모양을 갖고 있지 않아도 그 안에는 생명을 알아봤기에 그를 추구한 거고요. 그를 쫓아간 거고요. 그를 위해 마지막에는 죽을 수 있었던 거란 말이에요. 갈급해 하십시오. 주님께 갈증을 느끼셔야 돼요. 주님께 갈증을 느끼지 않으면 내 안에 생명이 없다는 얘기예요. 생명이 소실됐다는 얘기입니다. 날마다 갈증을 가지고 그분을 추구해야 됩니다. 아멘. 그런 자는요, 바리새인이 결코 될 수 없습니다. 왜요? 그 갈증만, 그 갈망만, 그 배고픔만 우리에게 생명을 채워줘요. 그럴 때 예수가 우리 안에 종교인이 아닌, 지식이 아닌 내 문제를 해결해 주는 사람만으로 생각했고, 내 기도만 들어주는 사람, 내 유산을 나눠주는 사람으로만 생각했던 것들이 깨지고요. 이분만이 실제고 이분만이 내 모든 것을 채워줄 수 있는 생명이네. 이것을 알기 시작하잖아요. 그 알므로 그분을 구했기 때문에 내 안에 생명이 더욱더 풍성하게 채워지는 겁니다. 이 차이예요. 갈급해 하십시오. 그래서 내 안에 생명이 가득해서 그 생명이 흘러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 때문에 우리가 희생할 수 있다면, 때론 육체가 버겁고 내 혼이 감당하기 어렵고 그렇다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 나를 향한 부르심에 대해서 알겠습니다라고 우리가 느껴지고 경험되어질 때 환경은 힘들어도요, 그때 비로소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겁니다. 삶이 버겁다고 불평하지 마시고 그 버거운 삶을 생명으로 이겨내는 자들에게, 생명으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내가 너에게 힘을 줄 거야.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줄 거야. 라는 메시지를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 때문에 이겨낼 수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지금 처한 상황, 이 상황에 감사하시고 이 환경 속에 순종하시고 주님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한 부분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나를 청지기로 세우셨고, 나를 청지기로 세우신 그분을 위해서 나는 순종하면 되겠구나. 그리고 그분만을 의지하면 되겠구나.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안에 생명이 쌓이기 시작해요. 이 시간 생명으로 충만한 시간 되기를 바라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